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고소 전에 합의를 해서 사건을 끝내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은 누구나 다 알죠. 당연히 좋습니다. 자, 입건이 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입건 전력이라는 게 남아서 아무리 혐의 없음 처분이 나왔고 이후에 합의해가지고 반의사 불벌죄일 경우에 공소권 없음 처분으로 사건이 끝났다라고 하더라도 그 이력은 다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이력을 안 남게 사건 걔가 입건을 하기 전에, 그러니까 고소나 신고나 진정을 넣거나 이런 걸 하기 전에 빨리 합의를 해서 사건을 끝내버리는 거, 다 덮어버리는 게 최선입니다. 최근에는 피해자 측에서 먼저 야, 나 이걸로 피해 입었고 나 이렇게 고소를 할 수 있어. 그런데 고소하면 너도 귀찮고 나도 귀찮잖아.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얼마를 꽂아주면 내가 고소 안 할게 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대요. 자, 그런데 일단 범죄를 저지른 게 명확해. 이거는 여지가 없어요. 자, 이런 경우에 피해자가 그렇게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 가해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거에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게 최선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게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 변호사를 선임해서 합의에 투입을 시키면 됩니다. 합의서를 작성을 해서 공증을 받게끔 한다거나 각자의 이제 신분증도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확인을 한다거나 이런 절차를 해야 되는데, 서로 아는 사이라면은 그렇게 하기도 나쁘지 않은데, 온라인상에서 욕을 해가지고 통매음이라든지 이러면 피해자가 과연 본인을 노출하는 거를 오케이 할 것이냐는 조금 또 다른 문제이긴 합니다. 여튼 가해자 입장에서 왜 오만 가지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고소 안 한다고 했다가 생각해보니까 200만 원 더 받아야 되겠다. 아니면은 내가 생각해보니까 고소를 해야겠다. 아, 진짜 왜 그러냐. 그러면 돈 더 보내라. 이런 식으로 계속 자신을 들고 휘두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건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신고 전에 혹은 입건 전에 고소 전에 사건을 합의를 해서 덮어버리는 게 가해자 입장에서 최선인 거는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뭔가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간혹 저랑 이제 상담을 하면서 상대방이 합의금을 한 100만 원 정도 요구하는데 나는 그것도 좀 힘들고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면 사실 변호사를 선임하세요라는 말을 아예 안 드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변호사 선임하는데 그거보다 돈이 더 드는데 100만 원이 없어서 합의를 할까 말까, 200만 원이 없어서 합의를 할까 말까 합니다라고 하면 변호사 선임하시는 게 더 좋겠네요라는 말은 쓸데없는 소리죠. 쓸데없는 소리. 그러니까 중간에 누군가 그렇게 전문가를 껴서 하시는 게 최선이기는 하나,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합의에 대한 것들을 어느 정도 캡처를 해두시거나 이런 식으로 좀 증거를 수집을 하셔서, 아니면은 합의서를 정말로 받는다거나 이런 거를 철저히 하신 다음에 합의서를 우편으로 받든 아니면은 이메일로 받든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받든 어쨌든 받으시면서 내가 합의를 했다는 거는 명확하게 하시는 게 좋고, 또 현금으로 전달을 하거나 하지 마시고 무조건 계좌이체를 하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나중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고소 전에 사건을 끝낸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피해자 측이었어요. 피해자 측이어서 미리 알렸죠. 저희가 고소를 누구누구 씨가 고소를 하겠다라고 지금 왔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고소하면 서로 힘들어질 것 같다. 그러니까 피해자 측에서 요구하는 게 분명히 있다. 뭐 예를 들자면 같은 회사니까 네가 퇴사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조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건 그리고 합의금 어느 정도 선이면 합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라고 이제 물어보면 상대방이 오케이, 합의하겠다. 대신 자기도 변호사를 선임하겠다 해가지고 변호사들끼리 만나가지고 그냥 도장 찍고 딱 끝내버렸던 경우가 있었어요. 자, 가장 깔끔한 방법이죠. 변호사들이 사이에 끼워져 있으면 나중에 그 합의서에 대해서 뭐 문제를 삼거나 그러기도 상당히 번거롭거나 그럴 수 있고, 나중에 정말로 그 합의서의 내용이 이행되지 않았을 때 뭘 처치하기도 곤란하지 않을 수 있고, 왜냐하면 합의서 내용 자체가 변호사가 검토한 내용이니까 사실 해석의 여지가 있거나 혹은 분쟁의 여지가 있게 작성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합의서 작성은 정말 법적인 서류이기 때문에 개인이 작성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건이 있거나 특히 나중에 이거를 뭐 고소할 뭐 여지가 있거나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변호사를 통해서 합의를 하시는 게 최선이다 라는 점을 뭐 그거는 뭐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입건하기 전에 합의를 하시는 게 피해자 쪽에서도 계속 똑같은 소리 수사기관에 가서 진술하지 않아도 되고, 가해자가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막 듣지 않아도 되고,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고, 이제 물론 이 전제는 가해자가 죄를 인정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해자가 인정하지 않는데 돈 줄 테니까 합의하자라고 하면 저쪽에서 너 꽃뱀 아니냐 뭐 이럴 수도 있잖아. 너 돈 받으려고 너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라고 트집이 잡힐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정황에 따라 내 사건의 경우에도 그런지는 또 그것도 좀 상담을 좀 필요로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여튼 최선입니다. 빨리 사건을 덮는 게 피해자 측도 가해자 측도 당연히 입건 전력 남지 않은 거 베스트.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 합의를 해서 사건을 끝내는 게 좋다라는 점 일단 말씀드립니다.